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TV는 해마다 더 얇아지고 화질은 4K, 8K까지 올라가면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집에서 영화를 볼 때 몰입감은 그만큼 따라오지 않았죠. 화면은 선명한데 분위기는 밋밋하고 그 압도적인 몰입감은 잘 안 느껴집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 눈은 단순히 화면만 보는 게 아니라 주변 환경까지 함께 인지하면서 영상을 받아들입니다. 밝은 화면만 덩그러니 떠있으면 눈이 화면과 주변의 밝기 차이에 계속 적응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눈의 피로도 커지고 장면의 몰입감도 떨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화면 뒤에서 빛이 함께 확장이 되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벽에 은은하게 퍼지는 빛이 화면 색과 비슷하게 맞춰지면서 눈이 느끼는 밝기 대비가 줄어들고 결과적으로 눈의 피로도 줄어들고 영상에 집중하기 쉬워집니다. 또 하나는 시야 확장 효과입니다. 라이트 스트립이 벽에 색을 퍼뜨려주면 실제 화면 크기보다 더 넓은 영역이 영상처럼 느껴져요. 즉, 작은 TV라도 더 커 보이는 착시가 생기고 장면이 화면 밖으로 확장되는 듯한 몰입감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장식용 조명이 아니라 TV 뒤에서 화면과 연동된 빛이 퍼져나올 때 영상에 빨려 들어가는 듯한 체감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필립스 위즈 신제품, 바로 TV 전용 라이트 스트립이 출시되었습니다. 그동안은 책상이나 벽 인테리어 용도로만 쓰셨던 분들이 많았는데 드디어 TV에 최적화된 제품이 나온 거예요. 게다가 그냥 라이트 스트립만 나온 게 아니라 화면과 정확하게 동기화되는 싱크박스까지 함께 준비됐습니다. 영화 보실 때 액션 장면에서 화면이 번쩍하면 조명도 동시에 번쩍, 게임할 때 총알이 발사가 되면 빛도 같이 반응. 이게 단순히 무드등이 아니라 진짜 리얼한 경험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번 퓨처딜에서는 필립스 위즈 전 제품이 최대 57% 할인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제가 실제로 계산을 좀 해봤어요. 예를 들어 필립스 휴 55인치 플레이 그라디언트 라이트 스트립, 싱크박스 AK, 브릿지 세트, 이렇게 해서 약 85만원대. 그런데 필립스 위즈로는 TV용 라이트 스트립 싱크박스 스타터 kit으로 다 커버가 되고 약 12만원대입니다. 또 다른 예로 필립스 휴 TV용 라이트 스트립 55인치, 싱크박스 AK, floor stand 2개, 다이얼 스위치, 이렇게 하면 총 172만원대인데 필립스 위즈로는 TV용 라이트 스트립 싱크박스 starter kit, gradient floor 2개, 다이얼 스위치까지 무려 28만원대로 다 가능해요. 보이시죠? 제가 직접 계산을 다 해보니까 실제로 세팅을 했을 때 절반도 아니고 무려 6, 7배가 차이가 납니다.
심지어 TV 사이즈가 더 커서 사이즈 큰 걸로 하면 더 차이가 나겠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필립스 휴로 화면 동기화하려면 필수적으로 싱크박스를 별도로 구매해야 돼요. 그런데 이 싱크박스 가격만 해도 4, 50만원대입니다. 게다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 화면 동기화를 제대로 쓰려면 또 휴 브릿지라는 제품까지 무조건 같이 있어야 됩니다. 반면에 필립스 위즈는 훨씬 단순합니다. 이번에 나온 TV용 라이트 스트립만 구매하시면 싱크박스가 아예 기본 포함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휴 브릿지도 필요 없고요. 그냥 TV용 라이트 스트립 싱크박스 starter kit 하나만 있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제가 지금 세팅한 것처럼 TV 양쪽에 플로어 스탠드 2개까지 배치하면 훨씬 더 멋진 셋업이 되는데요. 문제는 필립스 휴로 하실 경우 이 플로어 스탠드 한 개 가격만 3, 40만원대 가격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위즈는 어떠냐? TV용 라이트 스트립 싱크박스 starter kit, gradient floor 2개, 거기에 이번에 사은품으로 다이얼 스위치 증정까지 전부 다 포함인데 가격이 28만원대예요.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가격이죠. 이 정도면 그냥 고민할 필요도 없이 입문은 무조건 위즈로 시작을 하는 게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 필립스 휴로 세팅하지 않으신 분들, 혹은 이제 막 조명 세팅 시작하시는 입문자분들, 화면 동기화가 궁금했지만 가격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 이번 행사는 진짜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필립스 휴를 이미 쓰고 있던 분들도 그냥 TV 쪽 세팅은 이걸로 하시는 게 진짜 가성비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 출시된 필립스 위즈 55에서 65인치 TV용 라이트 스트립 구성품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박스를 열면 TV 뒤에 부착할 수 있는 라이트 스트립 본체, 화면 동기화를 담당하는 싱크박스, 전원 어댑터, 간단한 매뉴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설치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TV 후면 테두리를 따라 라이트 스트립을 부착해주시면 됩니다. 길이가 55에서 65인치 TV 기준으로 맞춰져 있어서 따로 자르거나 조정할 필요도 거의 없어요. 특히 꺾이는 모서리 부분 있죠. 이 부분은 라이트 스트립 조명 자체가 아니라 유연하게 움직이는 케이블로 처리되어 있어서 부착할 때 애쓰지 않고 훨씬 편하게 부착할 수 있었습니다. 같이 동봉된 케이블 고정 클립으로 마무리까지 해주면 깔끔하죠. 여기 있는 작은 박스가 바로 싱크박스인데요. 라이트 스트립 끝부분에 있는 USB 단자를 싱크박스 라이트 포트에 꽂아줍니다. 그리고 게임기, PC, IPTV 셋톱박스 같은 외부 장치를 싱크박스 뒷면에 있는 HDMI in 포트에 연결하고 싱크박스 HDMI out 포트를 TV와 연결하면 끝! 쉽게 말하면 싱크박스가 화면 신호를 중간에서 받아서 분석을 하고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플레이스테이션에서 화면이 나오면 그 신호가 먼저 싱크박스를 거칩니다. 그럼 싱크박스는 이 화면이 밝은 장면인지 파란색이 많은 장면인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요. 그리고 그 정보를 라이트 스트립으로 보내서 조명이 화면과 똑같이 반응하게 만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신호는 TV로 넘어가니까 화면도 정상적으로 나오고 조명도 동시에 반응을 하는 거죠.
필립스 위즈 다른 제품들도 다 같이 연동시킬 수 있어요. 이건 뭐 설명보다 그냥 보여드리는 게 이해하기 빨라서 영상 몇 가지를 더 보여드릴게요. 영역별 표현이나 반응 속도 이런 거 한번 보세요. 절대 느리지 않고 정말 빠르게 잘 표현해줍니다. 당연히 화면 동기화 스타일, 채도, 강도, 검은 영역까지 포함시킬지 말지도 세밀하게 설정 가능했고요. 제가 신제품 런칭 행사 때 촬영한 것도 조금 보여드릴게요. 심지어 필립스 휴는 PC와 연결했을 때 앱으로 화면 동기화를 하는 거라 크롬 브라우저로 OTT 서비스를 재생하면 DRM 저작권 이슈 때문에 동기화 안되는 문제가 있지만 위즈는 싱크박스를 통해서 동기화 되는 거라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깔끔하게 브라우저에서 어떤 OTT를 보든 동기화 다 가능해요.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 그리고 트리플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G9 사용하시는 분들도 55에서 65인치 제품으로 하시면 살짝 길긴 하지만 아래 라인까지 부착을 하시고 모서리는 한번 꼬아서 부착하면 가능하긴 해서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요. 또 제가 위즈 제품을 쓰면서 정말 잘 활용하고 있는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스페이스 센스라는 기능인데요. 이게 뭐냐면 따로 모션 센서를 사서 설치하는 게 아니라 위즈 조명 자체가 모션 센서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엄청 신기하죠? 와이파이 연결 방식의 최신 위즈 조명에서만 쓸 수 있는데 현재 필립스 위즈 전구에서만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위즈 전용 앱에서 위즈 전구 하나를 센서 역할로 지정을 하고 설정을 해두면 그 조명 근처에 사람이 다가갈 때 자동으로 감지해요. 그러면 내가 지정해둔 다른 조명들까지 한 번에 전부 켜지는 거죠. 내가 세팅한 조명 설정에 맞게. 예를 들어 현관에 위즈 조명을 센서로 지정을 해두면 집에 들어올 때 불이 알아서 켜지고 복도나 거실 조명까지 같이 켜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게다가 단순히 켜지고 꺼지는 게 끝이 아니라 앱에서 감도까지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사람이 가까이 와야 켜지게 할 건지, 멀리서만 움직여도 반응을 하게 할 건지 원하는 대로 맞출 수 있는 거죠. 물론 기존 필립스 휴 앱이 아니라 오늘 소개한 제품들, 필립스 위즈 전용 앱을 따로 써야 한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각각 앱에 들어가서 세팅을 해주면 되고, 특히 처음 이런 조명 세팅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가격 메리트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충분히 감수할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성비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 필립스 휴 기준 원래 TV의 화면 동기화까지 세팅하고 저처럼 플로어 스탠드 2개까지 세팅을 하려면 170만원이 훌쩍 넘게 깨져요. 근데 위즈는 단돈 28만원대에 전부 가능합니다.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그야말로 사기템 세팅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필립스 위즈 55에서 65인치 TV용 라이트스트립 제품 위주로 설명을 드렸지만 기존에 제가 소개했던 필립스 위즈 제품들도 워낙 다 괜찮아서 그런 것도 데스크 셋업할 때 다 활용해서 세팅하시면 되고, 위즈 제품 전부 다 국내에서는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퓨처딜 구성이니 이번 행사 때 꼭 입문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퓨처딜에서는 필립스 조명뿐만 아니라 필립스 사운드바 특가 행사도 함께 진행 중입니다. 조명과 사운드 두 가지를 같이 세팅하시면 집이 진짜 영화관으로 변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또 곧 퓨처테리어 데스크 셋업 콘테스트 2회차도 준비 중이고 저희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도 이제 거의 1000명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상담도 하고 셋업 고민 해결도 하고 꿀팁도 활발하게 공유하고 있으니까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꼭 함께 해주세요. 그럼 저는 또 새로운 셋업 아이템과 퓨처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